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할아버지 집에서 오늘은 토마토를 심을 거예요. 토마토예요. 따라와 보세요. 두 돌 사이일 거예요. 심었어요. 삽으로 끝이에요. 넌 이렇게 푹.
그대로 딱 놓고
고추 옆에 방울토마토 심었어요. 찾았어요. 밭에서 사죠. 저지에서 씻으면 돼요. 반짝반짝해져요. 네. 짜잔! 대합실 옥수수에 심어놨어요.
우와, 이제 익기 시작한다.
어! 다 뜯었어.
이거 누가 먹었네?
나 아니야. 저절로 잘려나?
아니, 이거 누가 먹었다, 야. 어른이 따 먹었는 거야.
나 아니야. 나 안 샀어.
그러니까, 좋은.
와보자. 맛있어요. 새콤달콤해요. 새콤해요.
잘했어. 1번.
왜 옥수수가 빨개요?
새들 먹지 않아요. 새들 빨간색 먹지 않아요.
오케이, 한 개, 두 개, 한 개 또 물을 위에 주면은 이제 물이 있어서 잘 자라겠는데? 약간 너무 많이 주지 말고.
젤리 심었는데 싹이 났어요. 이거. 조금만 났어요. 더 익어야 돼. 이거 먹으면 혀다 이빨이 까맣게돼도요. 혀는 보라색이 돼요. 난로예요. 근데 이제 연기 나면 안 되겠죠. 그래서 이제 박스 연기가 나오게 해요. 뜨거운 동지 점점 위로 가요. 차가운 동지 밑으로 가거든요. 그래서 저는 위로 가는 거예요. 어때요? 진짜 산불 났지요. 고구마. 냄새가 더. 탄 냄새 나지?
네.
메주도 만들 수 있어요. 콩나물도 물에 40, 50분 있으면 콩나물이 돼요.
네, 따뜻하다.
오늘 왜 추울까요?
비가 왔어요. 밖에 보세요. 물 묻었잖아요. 습기 아니에요.
타닥타닥 타는 소리가 들려요.
뜸을 다 됐다는 뜻이야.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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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가 됐어요.
어떻게 보관한 거예요?
냉장고에 넣어놔서 김치 냉장고.
아, 옛날에 잘라서 김치 냉장고에 넣어놨었어요?
추운 동안 다 냉장고에 넣으면 살아나요. 다 싹싹 냄새가 나죠?
<laughs> 뭐라고?
반삭상 벌이에요. 두두마리 먹겠습니다. 달콤해요. 바나나 맛나요. 아이스크림이에요. 아우, 시원하다. 아우, 맛있다. 아우, 시원하다. 좀 탔다. 그래도 뭐
무슨 맛이에요?
커피 맛.
커피 맛?
여러분, 해리포터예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